안녕하세요. 돈또기입니다. 이제는 코인 시장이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. 한때는 어떤 코인이든 사기만 해도 몇 배씩 오르던 시절이 있었지만 그런 드라마틱한 수익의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. 지금은 시장 규모가 너무 커졌고 변동성은 여전히 크지만 예전처럼 단순히 사서 기다리는 방식으로는 더 이상 큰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. 지금의 시장은 냉정합니다. 가격은 움직이지만 방향은 예측할 수 없고 수익은 운이 아니라 구조 속에서 만들어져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코인을 굴리는 시대, 즉 내가 가진 자산을 잠들게 두지 않고 일하게 만들어야 하는 시대입니다. 예전처럼 단순히 언젠가 오르겠지 하고 기다리는 전략은 통하지 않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더리움은 여전히 블록체인 시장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. 수많은 프로젝트와 자금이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가치는 앞으로도 꾸준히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하지만 단순 보유만으로는 그 잠재력을 100% 활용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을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만나게 된 플랫폼이 바로 로켓풀이었습니다. 처음엔 저도 의심했습니다. 정말 괜찮을까? 이게 가능한 구조일까? 그래서 직접 실험해보기로 했고 처음에는 이더리움 30개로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몇 달간 지켜본 결과 지금은 그 수가 100개가 되었습니다. 복리의 힘이 이렇게 강력한 줄은 그전엔 몰랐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눈에 보이게 늘어나는 보상, 이게 바로 돈이 스스로 일하는 구조였습니다. 로켓풀은 단순히 예치하고 기다리는 플랫폼이 아닙니다. 월 15%, 연 230%의 복리 수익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내 자산이 내 지갑 안에서 자동으로 불어나는 시스템입니다. 즉, 제3자에게 맡기지 않고 내가 직접 관리하는 구조라서 안정성과 투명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. 이건 단기 투기가 아니라 꾸준히 자산을 불리는 진짜 장기 복리 구조입니다. 매일매일 보상이 쌓이고 그 보상이 다시 수익을 만드는 구조. 저는 차트를 보지 않아도 거래를 하지 않아도 이더리움이 스스로 제 돈을 불려줍니다. 이게 바로 돈이 일하는 구조이고 이제는 이런 구조를 알고 활용하는 사람이 수익을 가져가는 시대입니다. 저는 이미 이 구조를 직접 검증했고 현재까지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. 이제는 저만 알고 있기엔 아깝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도 소개해드립니다. 이용 방법과 공식 주소는 댓글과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지갑을 연결하고 예치만 하면 그 다음 날부터 자동으로 이자가 쌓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는 언제 오를까를 기다리는 투자자가 아니라 내 코인이 매일 일하게 만드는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.
이더리움 30개로 시작해서 100개가 된 사람의 이야기, 이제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은 투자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